안녕하세요. 스위차사기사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더뉴 맥스 크루즈 2룬의 익스크루시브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저렴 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더뉴 맥스 크루즈 2룬의 익스크루시브고요. 2017년식 2016년 8월입니다. 경희오토 흰색의 116267km입니다. 가격은 1899만 원 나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한 건도 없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는 116000km입니다. 운전석 좋으석 깨끗하고요. 네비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네비 스타트 버튼 자, 운전도 좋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쉐이도 있었고요 지금 보시면 트렁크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더뉴 맥스 크루즈 2.2의 2룬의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리면서요 자스위처싸기사 이사는 100% 신묘문 판매와 성유로부 고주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s u i t e a s a g s a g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인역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 6 5일 연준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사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메리츠화재 보험입니다. 음, 자, 116,000km입니다. 자, 보험 이력 한 건도 없고요. 영원이고요. 지금 보시는 바 같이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그 밖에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더뉴백스크루즈 R 2.2이룬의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 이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더뉴 맥스 크루즈 0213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2, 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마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사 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선니우 맥스 크루즈 익스 클루시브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